그 여인 얼마면 되겠소?
하고 묻는 순간이었지요. 은전 5냥, 전 재산을 내놓은 사내가 정말 그저 불쌍해서 그랬을까요? 헌데 이상하게도 관아에서 증거를 묻자 돌쇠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마치 오래 숨겨온 이름을 드러낼 때처럼 말이지요. 그 사내의 진짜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날 이후 그 사내를 다시 얕보는 이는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생야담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복받아 가셔요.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따뜻한 마음으로 그곳을 향해 큰절 올리겠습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숙종임금이 다스리던 시절 한성 남부 장안 박주막촌에는 사람의 값마저 쌀 한 말보다 가벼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흉년이 3년째 이어지고 세금은 하늘을 찌르듯 높아지자 백성들의 삶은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지요. 굶주림과 매질이 일상이 되었고 사람들의 눈빛에서는 인정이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주막마다 술은 흥청망청 팔렸으나 그 술은 슬픔을 씻기 위한 것이 아니라 분노를 삼키기 위한 것이었지요. 그 주막촌 뒷골목에 돌쇠라 불리는 머슴이 살고 있었습니다. 남의 집살이만 전전하는 천한 신세로 25이 넘도록 제 집 한 칸 마련하지 못한 사내였지요. 건장한 체구의 힘은 장사였으나 늘 고개를 숙이고 다니는 탓에 사람들은 그를 바보라 불렀습니다. 말수가 적고 우직하기만 한 돌쇠는 아무 말 없이 그 조롱을 받아들였지요. 그러나 이상하게도 돌쇠는 남의 아픔을 그냥 넘기지 못하는 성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길에서 넘어진 노파를 일으켜 세우고 주인에게 맞는 개를 감싸기도 했지요. 사람들은 그런 돌쇠를 보며 더욱 바보라 손가락질했습니다. 그 주막촌에서 가장 큰 주막에는 연화라는 기생이 있었습니다. 빛바랜 옷을 입고 있었으나 그 얼굴은 고왔고 손목에는 늘 멍이 들어 있었지요. 주막 주인은 술에 취할 때마다 연화를 불러 노래를 시켰고 노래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매로 때렸습니다. 연화는 말수가 적었고 눈빛만 깊었습니다. 그 눈빛에는 원망도 없었고 체념만 가득했지요. 어느 가을날 돌쇠는 주막 뒷마당에서 나무를 패고 있었습니다. 도끼를 내리칠 때마다 땀이 흘렀고 해는 서쪽으로 기울어 가고 있었지요. 그때 주막 안에서 여인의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돌쇠는 손을 멈추고 귀를 기울였지요.
곧이어 주막 주인의 고함 소리가 터져 나왔고 다시 매 맞는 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돌쇠는 도끼를 내려놓고 주막 쪽을 바라보았으나 그저 바라볼 뿐이었지요. 그날 밤 돌쇠는 헛간에 누워 잠을 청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연화의 노랫소리가 담장 너머로 흘러들어왔지요. 그 노래는 슬프고도 애절했습니다. 돌쇠는 처음으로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아픔을 느꼈습니다. 그 노래는 노래가 아니라 마치 살려달라는 소리 같았지요. 돌쇠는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보름이 지난 어느 날 밤 주막 주인이 또다시 술에 취해 연화를 불렀습니다. 이년, 노래나 똑바로 불러. 주막 주인은 연화의 뺨을 후려쳤고 연화는 바닥에 고꾸라졌지요. 돌쇠는 나무를 패다 말고 그 광경을 보았습니다. 그의 손에 쥔 도끼가 떨렸습니다. 처음으로 주먹을 움켜쥐었지요. 그러나 돌쇠는 싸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주막 안으로 걸어 들어가 주막 주인 앞에 섰습니다. 주인 영감. 뭐야, 이 바보 머슴이? 돌쇠는 바닥에 쓰러진 연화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지요. 그 여인 얼마면 되겠소? 주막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사람들은 돌쇠를 빤히 쳐다보았고 주막 주인은 껄껄 웃기 시작했지요. 뭐, 내가 인연을 사겠다고? 그렇소. 돌쇠는 품 안에서 천으로 싼 은전 주머니를 꺼냈습니다. 은전 5냥이었지요. 그것은 돌쇠가 10년 넘게 품팔이를 하며 모은 전 재산이었습니다. 쌀 두 가마니도 사기 어려운 액수였고 노비 문서 한 장 값에도 못 미치는 돈이었지요. 사람들은 비웃기 시작했습니다. 저 바보가 미쳤구나. 5냥으로 기생을 사겠다니. 주막 주인은 술잔을 내려놓고 돌쇠를 빤히 쳐다보았습니다. 그리고는 피식 웃었지요. 좋아. 가져가. 주막 주인은 연화의 팔을 잡아 끌어 돌쇠 앞에 내던졌습니다. 마치 물건을 넘기듯 사람이 아니라 짐승을 넘기듯 말이지요. 인연은 이제 내 것이다. 마음대로 해라. 돌쇠는 은전 5냥을 주막 주인에게 건넸습니다. 주막 주인은 그 돈을 받아 품에 넣고는 다시 술을 마시기 시작했지요.
연화는 바닥에 주저앉은 채 돌쇠를 올려다보았습니다. 그 눈에는 연민도 없었고 욕망도 없었습니다. 단지 돌쇠의 눈빛을 읽으려는 듯 가만히 응시할 뿐이었지요. 돌쇠는 고개를 숙이고 말했습니다. 일어나시오. 연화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돌쇠를 따라 주막 밖으로 걸어 나갔지요. 사람들의 비웃음 소리가 등 뒤에서 따라왔으나 두 사람은 그저 묵묵히 걸었습니다. 달빛이 두 사람의 그림자를 길게 늘어뜨렸고 가을바람이 낙엽을 흩날렸지요. 돌쇠는 연화를 데리고 산 아래 빈 움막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은 아무도 살지 않는 버려진 집이었으나 비바람은 막을 수 있는 곳이었지요. 길을 걷는 내내 연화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돌쇠 역시 말이 없었지요. 움막에 도착하자 돌쇠는 문을 열고 안을 쓸기 시작했습니다. 연화는 문 밖에 서서 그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돌쇠가 불을 피우고 방 안을 정돈하자 연화가 입을 열었지요. 왜 나를 샀소? 돌쇠는 손을 멈추고 연화를 바라보았습니다. 돌쇠는 한참을 망설이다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산 게 아니요. 그럼 그냥 그만 맞게 하려고. 연화는 돌쇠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의심이 서려 있었지요. 세상에 대가 없이 사람을 구하는 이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돌쇠의 눈빛은 맑았습니다. 탁한 욕망도 교활한 속셈도 보이지 않았지요. 연화는 처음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소리로 말했습니다. 고맙소. 돌쇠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방을 나갔습니다. 그날 밤 돌쇠는 마당에 멍석을 깔고 누웠고 연화는 방 안에 홀로 남았지요. 그렇게 열흘이 지났습니다. 돌쇠는 날마다 산에 올라 나무를 해왔고 연화는 움막에서 밥을 지었지요. 두 사람은 한 지붕 아래 살았으나 서로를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돌쇠는 늘 마당에서 잠들었고 연화는 방 안에 홀로 있었지요. 밤이면 연화는 창문을 열고 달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작은 소리로 노래를 불렀지요. 그 노래는 주막에서 부르던 구슬픈 노래가 아니라 어린 시절 어머니에게 배운 자장가였습니다. 돌쇠는 마당에 누워 그 노래를 들었습니다. 그의 가슴은 따뜻해졌고 눈시울이 뜨거워졌지요. 어느 날 저녁 연화가 돌쇠에게 말했습니다.
마당에서 주무시지 말고 방 안에 드시오. 괜찮소. 추우실 텐데. 익숙하오. 연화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연화는 두툼한 이불을 마당에 내놓았지요. 돌쇠는 그 이불을 보고 미소 지었습니다. 세상에 태어나 처음으로 누군가 자신을 걱정해 준다는 사실이 기뻤던 것입니다. 연화 역시 방 안에서 창문 너머 마당을 바라보며 작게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오랜만에 지어보는 진짜 웃음이었지요. 평화로운 날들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보름이 지난 어느 날 주막 주인이 포졸 셋을 데리고 움막으로 찾아왔지요. 저놈입니다. 저 바보 머슴이 우리 기생을 유괴해 갔습니다. 주막 주인은 손가락으로 돌쇠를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포졸들이 돌쇠를 둘러쌌지요. 네 이놈, 기생을 훔쳐 달아났다는 게 사실이냐? 훔친 게 아니요. 은전 5냥을 주고 샀소. 거짓말. 나는 그런 돈 받은 적 없다. 주막 주인은 뻔뻔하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연화가 방에서 뛰쳐나왔습니다. 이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있소. 분명 돈을 받았소. 닥쳐라, 이년. 내 말을 누가 믿겠느냐? 포졸들은 돌쇠의 팔을 비틀어 잡았습니다. 돌쇠는 저항하지 않았지요. 연화, 괜찮소. 내가 알아서 하겠소. 연화는 눈물을 흘리며 돌쇠를 바라보았습니다. 포졸들은 돌쇠를 끌고 관아로 향했고 주막 주인은 비웃으며 뒤를 따랐지요. 연화는 그 뒷모습을 바라보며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 손톱이 손바닥에 박혀 피가 났으나 연화는 아픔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사흘 뒤 관아에서 재판이 열렸습니다. 사또는 높은 자리에 앉아 돌쇠와 주막 주인을 번갈아 보았지요. 기생을 훔쳤다는 게 사실이냐? 훔친 게 아니라 샀습니다. 증거가 있느냐? 돌쇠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증거가 없었던 것이지요. 주막 주인이 능글맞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사또 나리, 저 바보 머슴은 제정신이 아닙니다. 기생을 사겠다고 헛소리를 해대더니 기어이 훔쳐 달아난 것이옵니다. 사또가 매를 치려는 순간 관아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연화가 뛰어들어왔지요. 사또 나리, 제 말씀을 들어주십시오. 내 인연이 누구기에 감히 관아에. 포졸이 연화를 끌어내려 하자 연화가 크게 소리쳤습니다. 저는 단양 이씨 문중의 서녀이옵니다. 관아 안이 술렁거렸습니다. 사또도 눈을 크게 떴지요. 단양 이씨라면 그 역모 사건에 연루된. 그렇사옵니다. 저희 아버님은 무고하셨으나 역모의 누명을 쓰고 멸문을 당했습니다. 저는 가문의 죄를 대신 뒤집어 쓰고 기생이 되었사옵니다. 연화의 목소리는 떨렸으나 또렷했습니다. 사또는 턱을 쓸어내리며 연화를 바라보았지요. 사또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것이 사실이라 한들 내가 기생인 것은 변함없지 않느냐? 기생이라도 사람이옵니다. 짐승이 아니옵니다. 연화의 목소리에 핏기가 돌았습니다. 그때 돌쇠가 무릎을 꿇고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사또 나리. 관아 안의 모든 사람이 돌쇠를 바라보았지요. 늘 고개를 숙이고 작은 목소리로 말하던 바보 머슴이 처음으로 당당하게 소리를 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여인은 죄인이 아니옵니다. 무슨 근거로 그리 말하느냐? 제가 직접 은전 5냥을 주고 그 여인을 샀습니다. 주막 주인이 돈을 받고 넘긴 것이옵니다. 증거가 없지 않느냐? 돌쇠는 잠시 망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증거는 없으나 제 목숨을 걸고 맹세하옵니다. 사또는 피식 웃었습니다. 내 목숨이 무슨 값어치가 있다고. 그 순간 돌쇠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바보의 눈빛이 아니었지요. 돌쇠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제 목숨의 값어치는 모르겠으나 제 정체는 말씀드릴 수 있사옵니다. 정체. 저는 본래 함안 박씨 가문의 적장자였사옵니다. 관아 안이 다시 한번 술렁거렸습니다. 함안 박씨라면 15년 전 역모에 연루되어 멸문당한 그 집안이 아니겠습니까? 사또의 얼굴이 굳어졌지요. 함안 박씨는 모두 죽었다고 들었는데 어머님께서 저를 숨겨주셨습니다. 머슴으로 위장하여 살라고 하셨지요. 돌쇠는 처음으로 자신의 진짜 이름을 입에 올렸습니다. 제 본명은 박준서이옵니다. 사또는 등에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멸문당한 역적의 후손이 살아있다는 것은 조정을 뒤흔들 일이었던 것이지요.
네 이놈, 그것이 사실이라면 너는 지금 당장 목이 달아나야 할 몸이다. 알고 있사옵니다. 돌쇠, 아니 박준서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더 이상 숨고 싶지 않사옵니다. 사또는 당장 포졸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저 두 놈을 모두 가두어라. 역적의 후손과 역적의 서녀다. 포졸들이 박준서와 연화를 끌고 가려 했습니다. 연화가 박준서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지요. 왜 그리하셨소? 나 때문에 당신이 죽을 필요는 없소. 박준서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당신은 열흘 동안 제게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시간을 주었소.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오. 아니요, 아니요. 연화는 박준서의 손을 붙잡으려 했으나 포졸들이 둘을 떼어 놓았습니다. 두 사람은 관아의 어두운 옥에 갇혔지요. 박준서는 차디찬 옥바닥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작은 창문 너머로 보이는 하늘은 유난히 맑았습니다. 연화는 옆방에서 흐느끼고 있었지요. 박준서는 그 울음소리를 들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미안하오, 연화. 당신을 지켜주지 못해서. 사흘째 되는 밤, 박준서의 옥문이 열렸습니다. 포졸 하나가 들어와 작은 소리로 말했지요. 도망가시오. 무슨 말이오? 사또께서 눈을 감아 주신 것이오. 어서 가시오. 박준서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연화는? 그 여인은 풀어줄 수 없소. 그럼 나도 가지 않겠소. 포졸은 황급히 말했습니다. 정신 차리시오. 당신은 내일 아침이면 목이 달아나오. 박준서는 옆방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에 연화가 있었지요. 이번엔 내가 맞아도 되니까. 박준서는 포졸을 밀어내고 옥문을 닫았습니다. 포졸은 한숨을 쉬며 물러갔지요. 박준서는 벽에 기대어 앉았습니다. 이튿날 새벽 관아 마당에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역적의 후손이 처형된다는 소문을 듣고 구경꾼들이 몰려든 것이지요. 박준서는 형장으로 끌려 나왔습니다. 망나니가 칼을 갈고 있었고 사또는 높은 자리에서 내려다보고 있었지요. 그때 옥에서 연화가 끌려 나왔습니다.
연화는 박준서를 보자 비명을 질렀습니다. 안 돼요. 이 사람을 죽이지 마시오. 포졸들이 연화를 제지하려 했으나 연화는 필사적으로 버둥거렸지요. 그리고는 관아 앞에 무릎을 꿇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사또 나리, 제 말을 들어주십시오. 사또가 손을 들어 잠시 형을 멈추게 했습니다. 무슨 할 말이 있느냐? 연화는 눈물을 닦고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15년 전 역모 사건의 전말을 알고 있사옵니다. 관아 마당이 조용해졌습니다. 연화는 떨리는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지요. 그 노래는 주막에서 부르던 구슬픈 노래였으나 가사는 달랐습니다. 간신이 충신을 모함하고 무고한 이를 역적으로 몰았네. 함안 박씨와 단양 이씨 두 집안은 억울하게 멸문당했네. 연화의 노래는 마치 탄원서처럼 한 구절 한 구절 사건의 전말을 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그 노래를 들었지요. 사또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연화의 노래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15년 전 역모 사건의 진실을 밝히는 증언이었던 것입니다. 노래가 끝나자 관아 마당은 숨죽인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한 노인이 앞으로 나섰지요. 저 여인의 말이 맞소. 저도 그때 그 일을 보았소. 그러자 또 다른 이가 나섰습니다. 저도 압니다. 함안 박씨와 단양 이씨는 무고했소. 사람들이 하나둘 진실을 말하기 시작했고 관아 마당은 술렁거렸지요. 사또는 당황한 표정으로 사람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일은 이제 자신의 손으로 어찌할 수 없는 지경까지 온 것이었습니다. 사흘 뒤 한양에서 어사가 내려왔습니다. 연화의 노래와 사람들의 증언이 조정에까지 전해진 것이지요. 어사는 15년 전 역모 사건을 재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진실이 밝혀졌지요. 함안 박씨와 단양 이씨는 무고했으며 당시 권력을 쥐고 있던 간신이 두 집안을 모함한 것이었습니다. 그 간신은 이미 세상을 떠났으나 그의 후손들이 여전히 권력을 누리고 있었지요.
어사는 사또를 문초했습니다. 그대는 왜 역적의 후손을 처형하려 했는가? 그것이 법도였기 때문이옵니다. 법도, 무고한 이를 죽이는 것이 법도란 말인가? 사또는 땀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사는 박준서와 연화를 풀어주도록 명했지요. 그리고 주막 주인을 잡아들였습니다. 네 이놈, 거짓 고발을 한 죄가 크다. 주막 주인은 부들부들 떨며 용서를 빌었으나 이미 늦었습니다. 주막 주인은 곤장 50대를 맞고 먼 섬으로 귀양을 갔지요. 박준서와 연화는 관아를 나왔습니다. 햇살이 따사로웠고 바람은 부드러웠지요. 연화가 박준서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 끝난 것이옵니까? 박준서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소. 이제 끝났소. 한 달 뒤 조정에서는 함안 박씨와 단양 이씨 두 집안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박준서는 정식으로 박씨 가문의 적장자로 인정받았고 연화 역시 이씨 가문의 서녀로 신분을 회복했지요. 관아에서는 두 사람에게 토지와 집을 내려주었습니다. 박준서는 그 땅과 집을 받았으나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무거웠습니다. 15년이라는 세월 동안 잃어버린 것들은 되돌릴 수 없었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연화가 곁에 있었고 그것만으로도 박준서는 감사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박준서와 연화는 산 아래 그 움막을 찾아갔습니다. 텅 빈 움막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지요. 여기서 보낸 열흘이 제 평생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소. 연화가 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박준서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그렇소. 두 사람은 움막 안으로 들어가 한참을 앉아 있었지요. 그로부터 1년이 지났습니다. 박준서와 연화는 한양 남쪽 작은 마을에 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박준서는 다시 양반의 신분을 되찾았으나 벼슬길에 나가지 않았지요. 대신 마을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며 조용히 살았습니다. 연화는 더 이상 노래를 부르지 않았으나 가끔 밤이면 창가에 앉아 달을 보며 옛 노래를 흥얼거렸지요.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박준서를 바보 머슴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연화만은 알고 있었습니다. 전 재산 5냥으로 사람 하나의 인생을 산 사내였음을.
그리고 그 사내 덕분에 자신도 새로운 인생을 얻었다는 것을 말이지요. 어느 봄날 박준서가 연화에게 물었습니다. 후회하지는 않소. 무엇을요? 나 같은 사내와 함께 사는 것 말이요. 연화는 박준서의 손을 꼭 잡으며 웃었습니다. 후회는요. 당신을 만난 것이 제 평생 가장 잘한 일이옵니다. 박준서도 미소 지었습니다. 두 사람은 마당에 핀 꽃을 바라보며 오래도록 앉아 있었지요. 옛말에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나간다는 뜻이지요. 박준서와 연화는 세상의 모든 역경을 이겨냈고 마침내 평화를 얻었습니다. 그것은 5냥짜리 은전으로는 살 수 없는 값진 것이었지요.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